낭만 찾아서 저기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섭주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저희가 낭만 찾아서 해드릴게요.
아마 악어 서버가 끝나면은 제가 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크 운영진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제가 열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 한 달 정도 열면 될 것 같은데.
니 서버 연다며.
나중에 9월달이나 10월달.
지랄하네. 진짜?
그래, 진짜로 리얼로.
지랄하고 자빠졌네.
뭘 지랄해, 니랑 나랑 같은 팀인데 그날. <laughs> 미팅이랑 좀 해가지고 진지하게.
한 번 더 미팅하자 하시더라고요. 9월 말에서 10월 초? 요쯤에 미팅 한 번 더 할 듯?
9월달에 그 코창서버 10월달에 열리는 거 그거 하냐 안 하냐 계속 물어보는데 로나 월드 시즌2처럼 못해 나. 아 근데 성태 형한테 일단 너무 미안하긴 한데 그때 그 로나 서버 접속률 1위였어 여러분. 모든 걸 그냥 거기다 다 넣었어.
은근히 경쟁률 빡셀 것 같은데, 은근히 90명이라 웬만하면 완주할 사람 각오하고 약간 신청하라고 할 거야. 아무리 길어봐야 한 달 반 생각하고 있어서.
내가 봤을 땐 코창서버 끝나면 더 늙어 있을 거예요.
망구랑은 연락 기다려. 망구랑은 근데 밥 시켜줘야 되니까 나도 한 명은 데리고 와야지. 망구랑은 연락 기다려. 망구랑은 근데 밥 시켜줘야 되니까 나도 한 명은 데리고 와야지. 망구랑은 연락 기다려. 망구랑은 근데 밥 시켜줘야 되니까 나도 한 명은 데리고 와야지. 망구랑은 연락 기다려. 망구랑은 연락 기다려. 망구랑은 연락 기다려.
아니
망구랑은
아니 아니 진짜예요? 와, 매일 밤 보는 메모장이 하나 있는데 제 악뮤 서버가 닫히기 전에 복붙해놨던 성태님의 롤링페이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하다 아 진짜야?
근데 밥 시켜줘야 되니까 나도 한 명은 데리고 와야지.
이게 무슨 얘기하다 나왔는데요?
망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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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구랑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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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RPG에서는 내가 그렇게 좋은 매물이 아닐 수도 있어. 와, 나 코창은 진짜 같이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나도 한 명은 데리고 와야지.
근데 알고 보니 이거 새벽 4시 밥 시켜주는 연락 기다려라고 한 거 아니야?
연락 기다려.
근데 들어봐.
282 아구님 별풍선 5개 감사행요.
아 진짜 사람이 개 멋있는 게 브금 타이밍이랑 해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뭐 그거지? 봐봐 봐봐, 머리 넘기는 것도 봐라. 이거 고대시대 그 아르미우스 막 이런 머리 아님? 들어봐요.
망구랑은 형님
봐봐 봐봐 봐라. 여기서부터 봐라. 브금 박자랑 봐라.
그래서 코창 할 겁니다. 코창 서버는 어떤 식으로 하냐? 그냥 뭐 깜짝 깔쭉깔쭉대고 아니고 뭐야 로나월드 시즌2처럼 하는 거야. 근데 허리 아픈데 되겠냐라고 하는데 변수는 그게 맞긴 해 여러분들. 40일 노방종 갑니다. 김성태가 1위 못합니다 절대. 예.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나요?
아, 예, 말씀하십시오.
트알 라로시 데려갈 거잖아요.
트알 라로시를 어딜 데리고 가요? 아, 길드요?
저기 코창 때. 예.
아니, 걔네는 뭐 이미 우리 길드인데 뭐 갑자기 데리고 가나 보면.
형 라로시는 질주님 방송 보면서 벌써 정리하더라. 위에 부적 얻는 법이 몇 가지 있는데 컨텐츠가 스포하는 거. 벨붕이다. 로시야 너 탈락이다. 너 안되겠다. 너 코창 뽑으면 벨붕이야. 너 이거 안돼. 이게 서버 장으로서 벨붕은 빠져야 돼. 가질 수 없다면 부시겠다. 로시야 너 안되겠다. <laughs> 아, 너.
<laughs> 아, 딱 부수하다.
야야야, 라로시는 싹 다 정리하고 있더라. 이런 거 보면서 빠개지다 말고 좀 망고야! 망고야!
근데 성태님 제 말 듣지도 않으시잖아요. 내가 말하는 거 듣지도 않으면서 내가 말하는 거 밥 메뉴 말고는 나한테 아무것도 안 물어보잖아요. 비상이긴 하네. 망고도 준비해 올게요. 아이, 루시님 그러니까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요. 나만 혼났잖아요. 에이씨. 상점 구매 가능. 그 외 없는 법. 아이고, 로시님 거 따라하면은 계속 이즈 아니에요? 내가 기비기잖아. <laughs> 쇽쇽쇽 쇼쇼쇼쇼쇼쇼. 그런 건 당연히 그렇지 그렇지.
자, 셧다운제 기간입니다. 셧다운제 기간. 나는 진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거든. 이 수장이 발표가 나서 1차 면접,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수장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아 나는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원래는 내일 발표인데 여러분들 너무나도 신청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발표하고 빠릇빠릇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킴성태. 자, 두 번째 김봉준입니다. 자, 김봉준이고요. 세 번째 오아입니다. 오아. 자, 네 번째 숲입니다. 다섯 번째 박사장입니다. 여섯 번째 깨박이입니다. 요렇게 결정이 났고, 일단 31명이 지원해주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일단 이야기를 해본 결과 일단 최대한 그래도 뭐 체급이 있는 분들이 수장을 한 게 괜찮다는 이야기 나와서, 자 오늘 발표가 되고 코창 수장회의를 금요일날 할 겁니다. 여러분들 봉준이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예를 들면 봉준의 라로시. 김성태 아, 저 망구랑은 저기요.
망구랑.
요런 거느릴 수 있을 깨박씨는.
성태님! 여보세요, 성태님! 저 아니 아니 내 매출이 얼마나 여보세요?
한 명 다 필요하지.
엄청 필요하죠.
집안 살림.
아, 이거 얼굴이 안 나와도 누군지 알겠잖아.
시간 없어, 옆에 앉아.
빨리 빨리. 일단 의자 가져와봐.
이분이 온다고요?
누군데? 누군데?
토끼 예나입니다. 토끼 예나.
아니 경훈이 안경.
아, 반갑습니다.
꿀탱탱 본다.
네. 아, 근데 김대희랑 비교를 너무 많이 해요. 김대희는 진짜 미지수였고 저는 보여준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슈 없이 1등으로 완주하고 싶습니다.
저 리액션 보십니다. 나이스!
예, 아, 저도 질문 받고 싶습니다.
아니요, 질문 없습니다. 저기 에메랄드 잘 캐시나요?
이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목소리가 너무 까랑까랑하다.
하지만 스팀 게임을
마크 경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로나2.
자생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어느 정도 욕심을 버려야 내가 살 수 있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킴성태 블랙워크 조경훈 표 Let's go!
Let's go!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방송을 끄고 갑자기 띠리링 기로리님이 강화하셨다.
이발 거기 채팅이 딱 뜨는 거야? 갑자기?
근데 전수찬이 야 나였으면 했을 듯 크크 이래가지고
아주 썩어 문드러졌다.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
여보세요.
꿀탱탱.
야, 너는 나오길 기다렸잖아. 솔직히 얘기해. 너 나 없었지? 팰 사람 하나도 없고 두드려 맞기만 해야 돼 진짜.
미안한데 너 그 정도 아니야.
내가 지금 반반씩 나눠 가져가주는 거야. 구랑아, 너 나 필요했어.
너 그러면 너 나랑 약속해. 너 나랑 같이 분리수거 해줄 거야?
분리수거? 분리수거 너가 해. 그 음식물 쓰레기 내가 버릴게. 그거 있잖아.
아,
음식물 쓰레기 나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분리수거 너가 하고 일반 쓰레기 갖다 버리고.
야 그렇게 해야 돼. 이거 한 명이 쓰레기 다 치우면 골병 나. 그 쓰레기 다 안 치워진다고.
분담해야지.
음스 유난히 많은 날은 내가 분리수거 끝나면 음수도 같이 버려줄게. 너도 한 번씩 분리수거 도와줘.
아니야, 나는 싫어. 너가 해.
그러니까 너는
내 쓰레기도 버려줘야 돼. 너 내 쓰레기도 버려줘야 돼.
마인드잖아.
<laughs> 너 내 쓰레기도 버려줘야 돼.
<laughs> 쓰레기라고.
아, 우리요. 아이 또 됐네.
둘이 구면이야?
구면이지.
탱탱이라?
이습해가지.
전화를 존나 해.
아 진짜?
우리 뒤통화를 존나 해. 우리 방송 끄고 합방해.
<laughs> 성태 전화 왔어요. 잠깐만요. 자, 전화 좀 받고 올게요. <laughs> 좆됐어요. 저 무서워요 그냥. 이제 막상 오고 나니까 좆됐어.
야, 디아가, 넌 솔직히 너가 생각해도 붙을 거 알고 있었지?
나는 솔직히 말하면
아, 씨발.
나는 아니야. 나중에 얘기할게.
아, 먼 훗날에?
난 영감님도 방금 나한테 스코프 쬐어. 바람 그 영화에서 형이 사고 치면 알제 이거 하는 거 있잖아. <laughs> 그런 전화가 방금 왔어, 씨발. <laughs> 나한테.
야, 이번에 꿀탱탱이 음스 버리고 내가 분리수거 하기로 했거든.
어?
잘 부탁한다.
저는 단언코 말씀드릴게요.
말씀하세요.
저는
쥐야 조금만.
주돌이 때문에 디악이 말
쥐야.
쥐야 조금만.
끊겼어.
아, 좀 분위기 파악 좀 해라. 야.
주돌이 때문에.
조금만. 아, 조금만 쥐야 조금만.
도대체 왜 저를 면접에 꿋꿋이 보러 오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안 돼, 디악씨.
5시간 기다려서 질문 하나 못 받았. 예.
저 딱 말할게요. 갑자기 오늘 이렇게 방종하고선 어디선가 전화가 왔는데 우리 길드로 와라라고 어디선가 전화가 온다면 당신 혹시라도 살짝의 불이라도 있는지.
일단 핸드폰 번호를 내놓으라고 해서 드리긴 했습니다.
아!
어?
아, 그럼 탱탱이한테 물어볼게요. 탱탱아, 너는 만약에 너 딱 방종하고서 전화가 왔어.
안 돼.
와라.
아니 근데 나는 애초에 면접 안 볼라 했어, 봉준이 형 내가.
아, 오케이, 합격.
아, 그래?
조디악 씨,
아니
아, 나는 원래
당신은 를
농담이고 망구씨 아시잖아요. 저는 코창이 열리기 전부터 코창 너랑 할 거라고 맨날 성태한테 녹이 들린 사람이에요.
얘들아 반갑다.
이 팀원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반갑다.
그래.
아, 그래. 오늘 끝날 수도 있긴 한데 반갑다.
오아하고 수피가 머리가 존나 뜨겁더라고. 갑자기 전화만 봐, 회식 때. 2시간 동안 휴대폰만 존나 했어. 다른 멤버 다 뽑으니까 수피랑 오아는 코봉 면접 기다렸거든, 끝나는 거.
맞지, 맞지.
근데 갑자기 다 뽑으니까 머리 뜨거워서 2시간 동안 전화만 존나 하더라고.
좀 다행이다.
회식 때. 휴대폰 안 놓더라고 그냥 걔네가. 봉준이 형 지금 개빡세 보이는데?
네, 일단 여러분 저희 잘 지내봅시다. 전 가봐야 해서 가볼게요.
그래요. 좋아요.
망구씨. 아무래도 오늘 망구씨는 좀 끝까지 좀 전진하셔야죠.
아, 디악씨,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제가 오늘 생일인데 면접 보느라 부모님 전화도 씹어가지고요.
네.
저희.
아, 고생했다 얘들아.
자, 그러면 여러분 단톡 확인하시고요, 다들.
네.
다들.
망구씨가 저희 해산시키는 건가요?
에? 아니요, 여러분, 아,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세상에.
여보세요. 여러분은 얘기하고 노셔야죠.
설마. 아니, 해산하시죠.
여보세요.
망구씨가 아무래도.
네, 고생하시다고
아니,
예, 다음에 봐요.
하니까. 네,
다음에 봐요.
아니, 여보세요.
맞고요.
흩어지지 마세요.
네, 해산하겠습니다. 네.
가야겠다.
아니, 흩어지지 마시라고요.
네, 망구랑 씨.
네.
아, 씨발, 다 갔어.
난 안 갔어, 망구야.
릴리야, 진짜 다 갔어.
망구야, 생일 축하해.
릴리야, 고마워.
나도 갈게.
아, 씨발, 릴링이도 갔어. 니네 그냥 가고 싶었던 거잖아. 니네 그냥 가고 싶었던 건데 내가 스타트 해준 거잖아.
들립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설마! 안 온 새끼 없지?
여보세요?
야, 안 온 새끼 없지? 무슨 휘치 못할 사정. 내가 지금 토지를 관련돼도 왔는데 이 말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쳐다빠졌어. 누구야? 누가 알았어? 누가 알았어?
일단 안 온 인원 제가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 시골 새끼들 블랙워크 씨 안 왔어.
블랙워크 왜 안 왔어?
약속 있대요.
무슨 약속? 아침 8시에 무슨 약속 있어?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토끼나 지금 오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문파보다 더 중요한 약속이 있는갑죠?
숨리는 송축한 모시기 컴퓨터 세팅 때문에.
망구락은? 뭔데? 왜 안 왔어?
공사 중이라고.
무슨 공사?
모르겠어요. 저놈의 망구랑 새끼는 집을 하루에 시부레까 한 달에 두세 번씩 공사를 쳐하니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야!
네.
야, 밥 시켜.
예?
배고파. 칼국수 종류로 시키고 바로 접속해 지금.
아, 망구인가 보네.
뭘 얘야?
노라 나도 칼국수 말고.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건축물 바꾸기로 했어요.
아줌마.
그러니까 망구랑 그거 하지 말랬잖아.
아줌마 밥 시키라고.
그러니까 아줌마 이걸 왜 했어요?
거야? 이거 아니라니까.
아니 님들이 정한 거예요 저한테. 아니
이거 안 한다 했잖아. 이거 별로라니까.
아니 밥차 아줌마 밥 시켜달라고 칼국수 같은 거.
아니 시켰는데 아직 배달이 안 왔습니다.
내가 그 뭐냐 금액 저기 뭐냐 한 100 보낼 테니까 이거 코창서버 할 때 계속 시키더라면 시켜.
아니 여자친구분 어디 가시고? 예 알겠습니다. 보너스 나이스.
모자란 말하고.
예.
귀찮게 하지 마라.
이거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다문까지 전체 하면 예쁘지 않아요? 그래도?
색깔만 바꾸면?
아 근데 깨방에 보니까 용이 좀 비실한데 별로인데 이거 좀.
그러니까. 별로야.
우와! 아 스피커 존나 예쁘다. 스피커 존나 예쁘다고.
쟁여야 되는데 저 족같은 3,000계단 걸어 올라가실 거예요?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아 이게 그러니까 계단을 없애고 1층에 만들면 되잖아. 여기.
아니 저희 거 마음에 안 드세요?
와 괜찮은데?
와!
와!
예쁘네!
색깔을 어떤 색깔을 원하시는지 알려주시면은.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내 스피커 이쁜데. 아.
그거 남의 떡 그만 탐내십시오.
연락이 되는 사람.
우와! 화산이다! 화산! 화산 신용!
아니 성태님 그게 더 별로예요. 초가집 같아요.
야 뭐라 했어 이게. 우와! 이거해! 미쳤다!
여기 메인이에요.
미쳤다! 미쳤다! 이거해 이거.
봐라, 이게 동양풍이야 그러면?
어? 야, 깔리기 다 석영 발광석.
아니, 근데 저게
아, 잠깐만. 이상한데. 가까이서 보니까 뭔가.
다른 거 찾아볼까요?
흰색 저거 석영 아닌 것 같은데. 석영 아닌 것 같아. 그지?
이거 성태님 맵 파일은 어디 있어요? 질추님이 주시는 거예요?
질추님이 아마 지금 찾고 있는 것 같아.
일단 제가 맵 파일 받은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 본 건물만 따주셔서.
그거 봐봐.
스폰 위에 벚꽃 해놨대. 스폰 위에 벚꽃 해놨대.
어디? 우와.
저희 길드부장 볼 듯?
크다잉.
아, 크네. 씨발 존나 크네. 재료 파밍한 거 약탈하면 씨발 개친텐 나오겠지.
예? <laughs> 시작부터 제가 할 것 같은데요?
쇼쇼쇼 쇼쇼쇼쇼쇼.
어, 귀여워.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이마미!
강강강강 사랑해요. 강강강강 좋아해요. <laughs> 스치는 거 존나 성나가네.
와, 홀로그램이 뭐야?
그 오화 거 보면은
저게 되어 있는 거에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저 처음 받아도. 아, 여러분 저도 그냥 쉬다 있다 올까요? 졸리진 않거든? 다들 쉬다 와서 아침까지 달릴 것 같으면 좀 쉬다 올까?
잘 모르긴 한다.
자, 그리고 런처까지 다 끄고 다시 켜주시면 돼요.
개사기네 이거 씨발 홀로그램.
<laughs> 인정 개추 드립니다.
자, 다음 올릴게요. 없어요. 아, 존나 이쁘긴 하네.
와.
오, 개이뻐.
와, 근데 우리 병 지리긴 한다.
이거 일단 구리등 랜턴 발광석 버섯불 하자. 내부 조명할 사람 혹시 자기가 내부 좀 조명 자신 있다 하는 사람.
우와, 와, 이거 괜찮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방석처럼 두고.
인연이 어제 혼자 강화를 해왔습니다, 전하.
야, 이렇게 하고 애들 나 자러 갈게. 고생했어, 다들.
나도 갈래?
잘자.
나도 갈래.
망구 망구 구독해주세요.
쇼쇼쇼 쇼쇼쇼쇼쇼.